안녕하세요. 좋은 보험을 쉽게 알려드리는 강정아 팀장입니다. 오늘은 많은 산모님들이 어려워하시는 쌍둥이 보험 준비에 대해서 편안하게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특히 쌍둥이 산모님들이 보험 가입 과정에서 거절당하는 경우가 많아서 어떻게 하면 거절되지 않고 안전하게 잘 가입할 수 있는지 제 경험을 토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쌍둥이 부모님들은 이미 다 아시겠지만 쌍둥이 보험은 간편고지로는 가입이 불가능합니다. 산모님의 최근 오 년 이내 병력을 모두 고지해야 하는데요. 그런데 병력이 없었던 산모님들도 시험관 시술을 통해서 쌍둥이를 임신하게 되면 시험관 시술 과정에서 약이나 주사 처방이 들어가고 호르몬에도 변화가 생겨서 갑상선 수치 이상이 생기는 등 다양한 변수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또 임신과 무관하게 기존 병력이 있는 경우도 많아서 정말 산모님마다 모든 가입 케이스가 달라지게 되는데요. 산모님의 병력과 현재 우리 아기들의 상태에 맞춰서 심사를 넣을 수 있는 회사도 모두 다르고 또 할 수만 있다면 가급적 많은 회사로 심사를 넣어서 가장 최적의 조건으로 가입할 수 있는 곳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런데 쌍둥이 태아보험은 회사마다 인수 기준이 모두 조금씩 다르기도 하고 또 동일한 회사 내에서도 심사 기준이 조금씩 변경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끔은 동일한 조건으로 지난달에는 가입이 안 됐는데 이번 달에는 가입이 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정해진 인수 기준이 있긴 하지만 담당자의 경험에 따라서도 결과가 많이 달라지게 됩니다. 아무래도 쌍둥이 태아보험을 많이 준비해드리고 있는 전문가에게 상담받고 가입을 준비하시게 되면 좀 더 든든하고 마음 편하게 준비하실 수 있겠죠? 쌍둥이 보험 상담을 하다 보면 자주 듣는 오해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아기들이 건강하니까 고지할 게 없다고 생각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 건강 여부와 상관없이 시험관 시술을 통해 임신하셨다면 그 사실 자체가 고지 대상입니다. 아무 이상 없는데 왜 얘기해야 해요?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보험사 입장에서는 임신 경위 자체도 심사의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두 번째는 예전에 가입이 됐던 회사면 올해도 당연히 된다고 생각하시는 건데요. 보험사 심사 기준은 매년, 심지어 분기마다도 바뀔 수 있습니다. 작년에 가입이 가능했던 회사가 올해는 같은 조건으로도 거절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 정보나 다른 사람 사례만 보고 결정하면 안 되고 그 시점에 최신 심사 기준을 확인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정밀 초음파 끝나고 가입해도 늦지 않다고 생각하는 건데요. 정밀 초음파 이후 가입하려고 하다가 촬영 자료가 일부 누락되거나 쌍둥이 간 체중 차이가 크게 나서 가입이 거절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쌍둥이는 임신 후기로 갈수록 변수가 많아지기 때문에 가능하면 가입 시기를 미루지 않는 게 안전합니다. 제가 우리 쌍둥이 애기들 태아보험을 준비해드리면서 기억에 남는 정말 많은 케이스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기억에 남는 산모님이 시험관으로 쌍둥이를 임신하시고 십 주에서 십일 주 정도에 하혈을 해서 병원에 일주일 정도 입원을 하신 이력이 있으셨어요.
그리고 아스피린도 초기부터 꾸준히 처방을 받아서 복용 중이셨고, 이십 주가 지나서 정밀 초음파 서류를 준비하실 때는 아기들이 자꾸만 숨어서 정밀 초음파를 세 번이나 다시 찍으신 산모님이 계셨거든요. 그런데 그 산모님이 초기에 저한테 연락을 주셨던 건 아니고 주변의 설계사님들 통해서 세네 군데 정도 이미 심사를 넣었다가 모두 거절이 된 상태에서 거의 포기하는 심정으로 연락을 주셨습니다. 다른 데서 모두 거절이 난 상태였고 정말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저에게 연락을 주셨는데요. 너무 다행히도 심사 거절이 나온 곳이 아니라 다른 회사로 준비해서 심사 승인까지 받아서 쌍둥이 보험 준비를 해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 경우에 실비까지는 가입이 어려운 경우도 있는데 이 산모님의 경우는 다행히도 실비까지 가입이 되셨어요. 그때 심사가 끝나고 가입 승인됐다고 연락드리는데 산모님이 너무너무 좋아하셔서 저도 정말 뿌듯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또 우리 애기들이 태어난 후에 몸무게가 한 애기가 이 점 이 킬로그램, 다른 한 애기가 일 점 오 킬로그램 이하로 태어나고 보시면 심방중격결손, 저혈당 등으로 두 애기 모두 거의 이십 일 이상을 입원 치료를 받고 한 애기는 또 음낭수종으로 수술까지 받게 됐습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미리 잘 준비해둔 덕분에 실비뿐 아니라 질병 입원 일당, 특정 선천 이상 입원 일당, 질병 수술비까지 해당되는 담보에서 모두 잘 지급받아서 병원비는 정말 걱정 없이 치료 잘 받으신 적이 있고 지금은 두 애기 다 너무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두 번째 케이스 사모님의 경우도 고지하실 병력사항이 조금 많으셨어요. 자궁 내막증으로 인한 약 복용, 자궁 근종 수술, 오 년 전 갑상선암으로 인한 약 복용을 하시면서 갑상선 수치가 정상적으로 유지되는지를 추적 검사 중이셨는데 수치가 정상적으로 유지되는 게 아니고 조금 올라가기도 하고 그런 경우에는 약의 용량을 좀 줄이고 또 수치가 너무 떨어지면 약의 용량을 늘리면서 그렇게 수치를 관리 중이셨습니다. 이 산모님은 제가 여러 군데 보험 가입 심사를 넣어봐 드렸는데 모두 거절이 되셨습니다. 배우자님이 너무 간절하게 보험가입을 원하셔서 저랑 소통을 굉장히 많이 하신 분이셨는데요. 저도 그 마음을 아니까 안타까워서 심사자에게 산모와 아이의 현재 상태가 괜찮은 걸 어떻게 증빙 가능한지 여러 번 다시 문의를 통해서 거절, 보완, 또다시 보완을 반복해서 결국 한 군데 승인을 받아서 실비까지 모두 준비를 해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쌍둥이 보험을 가입할 때는 산모님들이 준비해 주셔야 하는 필수 서류가 있는데요. 먼저 처음에 임신을 확인하신 시점부터 가장 최근에 병원을 방문하신 시점까지의 모든 진료 기록지를 준비하셔야 하고요. 만약 난임병원을 다니다가 병원을 옮기게 된 경우에는 이전에 난임병원의 진료 기록지도 준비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산전검사 결과지, 기형아검사 결과지, 정밀 초음파 검사 결과지가 필요하고요. 태아수, 양막, 융모막의 개수, 산모님과 태아의 상태, 자궁경부 길이가 기재된 의사의 소견서까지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쌍둥이 보험에서 가끔 산모님들이 혼란스러울 수 있는 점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병원에서 듣는 의사의 소견과 보험사의 심사 기준은 다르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정밀 초음파에서 한 아기가 사백 그램인데 둘째 아기 몸무게가 삼백삼십 그램이다. 이러면 병원에서는 우리 둘째 아기가 좀 작은데 이상은 없고 금방 따라잡을 거예요, 이러시거든요. 그런데 보험 심사에서는 두 아기의 몸무게 차이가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나면 심사에서 거절이 돼서 가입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정밀 초음파에서도 아기들이 숨거나 가려져서 어느 한 부위가 촬영이 안 될 수도 있는데요. 그런 경우에도 다시 일정을 잡아서 촬영을 하신 후에 전부 확인이 돼야 심사 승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정밀 초음파를 보기 전에 준비할 수 있는 곳이 있는 경우에는 미루지 마시고 미리 가입을 해놓는 것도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쌍둥이 보험의 가입 과정에 대해서 알아두시면 좋을 만한 내용들을 편하게 말씀드렸는데요. 혹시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연락처나 아래 카카오톡 채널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고 꼼꼼하게 상담드리겠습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